안녕하세요. 학부모님들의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제가 이십팔 년 전에 발간한 디와이 학습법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반복되는 실수를 잡아내면 실력이 향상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문제를 풀 때 어떤 문제가 계속해서 틀린다면 실망하기보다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이 문제를 계속 틀리는 이유를 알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만 찾을 수 있다면 우리의 공부의 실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알게 모르게 선입관 혹은 가치관이라고 불리워지는 자기만의 고유한 인식의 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런 독특한 사고방식에 따라 사물을 무의식적으로 편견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을 접하더라도 남들과 다른 의견을 갖기도 하고 또 공부를 하는 데서는 같은 문제에 대해서 다른 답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실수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수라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사고 체계 때문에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음의 그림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주세요. 먼저 토끼가 보이시나요? 아니면 오리가 보이시나요? 이 속에는 두 개의 그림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각 사람이 갖고 있는 다른 사고 체계 때문에 다른 동물이 먼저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복되는 실수를 통해 나의 사고 체계를 확인하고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의 학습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을 보시고 더 깊은 내용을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오 차원 부모교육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차원 전면교육 창시자 원동연 박사님의 미래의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로 기를 수 있는 부모교육 동영상을 무료 증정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문을 참조하세요.